개굴 개굴. 고향의 강가나 논에서 들려오던 청개구리의 정겨운 울음소리는 먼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져가고 있다. 맑고 깨끗한 자연의 상징이 되는 청개구리가 다시 살아 숨쉬는 곳. 그곳이 바로 청원의 청개구리 쌀마을이다. 과거로 잊혀져가는 맑고 깨끗한 자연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 친환경적인 농법을 사용해 농사를 짓는 소박한 농촌마을의 정겨움은 과거 우리네 고향과도 같은 모습이다. 환경 보호는 물론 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먹을거리를 제공하고자 노력하는 청개구리 쌀마을 농부들의 땀방울은 오늘도 벼의 가장 좋은 거름이 되고 있다. 자연의 깨끗함을 담은 청개구리 쌀과 미호 골드밀. 그곳에는 자연에 순응하며 재배한 믿을 수 있는 특산품들이 있다. 과거의 소중한 것을 지키고 밝은 미래로의 활기찬 도전이 있는 곳. 청원 청개구리 쌀마을로 오래도록 기억될 추억으로의 여행을 떠나보자. 자연의 넉넉함과 첨단의 편리함이 조화를 이루는 살기 좋은 마을 충북 청원군. 한반도 서남단 중심에 위치한 청원은 예부터 사람이 살기 좋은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구석기 시대부터 그 오랜 역사가 전해온다. 역사의 전통이 숨쉬는 터전 위에 손병희 선생, 신채호 선생 등 민족 선구자들이 꿈을 키우던 고장으로 현재도 한국교원대, 충청대, 주성대, 꽃동네 사회복지대 등을 소재한 교육의 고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또한 영국의 나포리나스, 미국의 샤스터와 함께 세계 3대 광천수로 알려져 있는 초정약수는 옥화 구경, 문의문화재 단지 등과 함께 청원을 문화 관광지역으로서의 그 명성을 높이고 있다. 또한 대청호의 풍부한 용수와 더불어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고속철도 오송역, 충북선, 청주공항 등 사통팔달의 교통망으로 뛰어난 산업 입지를 갖고 있어 오창과학산업단지 등의 건설을 계획으로 세계 속의 첨단과학, 생명과학의 메카로 부상하고 있다. 문화의 향기 그윽한 전원 속에 21세기 밝은 미래가 약속된 청원은 더 큰 세상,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기 위한 발돋움을 하고 있다.
최근 잘 먹고 잘 살자는 사회 분위기에 맞춰 친환경적인 농산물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때문에 농약 대신 동물이나 식물 자연 부산물, 천연 광물질을 이용해 농산물을 생산하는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농산물이 인기를 얻고 있다. 또한 친환경 농법은 먹는 사람의 건강은 물론 점점 오염돼가는 환경을 보존하고자 하는 노력이 담겨 있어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 중에서도 청원군의 농민들이 조직한 맛좋은 쌀 연구회는 친환경 농업으로 깨끗한 쌀을 최고의 품종으로 엄선 생산 가공해 직거래를 통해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다. 맛 좋은 쌀 연구회는 청원의 쌀 농가들이 질 좋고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직접 공급하고 불안한 수입 농산물을 배척하기 위해 지난 1999년도에 만들어졌다. 오리농법, 쌀겨농법, 우렁이농법, 유채꽃 농법 등으로 농사를 지음으로써 농약을 일체 사용하지 않음은 물론 화학비료의 사용도 최소화하고 있다. 이 밖에도 맛 좋은 쌀 연구회에서는 우수 농산물 직거래 사업은 물론 공개 식미 검증을 통해 벼 종자를 선정하는 등 질 좋고 맛 좋은 쌀로 소비자에게 다가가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믿을 수 있는 농산품들을 살펴보자. 대표적인 상품인 청개구리 쌀은 오리농법과 쌀겨농법으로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 청개구리가 서식하는 논에서 생산된 품질 인증쌀이다. 오리, 쌀겨 등으로 제초를 하고 현미식초로 살균 및 해충 기피제로 사용해 재배한 무농약 농산물로 먹는 사람의 건강은 물론 자연의 오염까지도 고려한 친환경 쌀로 사랑받고 있다. 또 미호 골드미 역시 맛 좋은 쌀 연구회의 농산품으로 미호천 유역의 맑은 물 깨끗한 환경에서 저농약 재배로 생산한 특등급만 엄선한 쌀이다. 맛 좋은 최고의 품종만을 골라 일반 재배에서보다 농약을 3분의 1로 줄여 생산한 저농약 쌀로 믿을 수 있는 상품을 소비자의 식탁에 올리고자 하는 맛 좋은 쌀 연구회의 정성스러움이 담겨 있다. 또한 강내 은적산 자락에서 생산되는 은적산 토종꿀 역시 청원의 특산물로 사랑받고 있다.
친환경 재배란 오리농법과 쌀겨농법, 우렁농법으로 재배하는 방법으로서 제초 작업은 그 오리농법과 쌀겨농법, 우렁농법으로 제초 작업을 하고요. 나머지 못하는 부분은 사람이 일일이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농법을 함으로써 생태계가 살아나고 청개구리가 살 수 있고 반딧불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또한 맛 좋은 쌀 연구회에서는 친환경 농업 체험을 위해 매년 오리 및 우렁이 방사대회를 개최한다. 이 행사는 소비자의 입맛에 맞는 무공해 쌀을 소비자가 직접 참여해 신뢰감 형성을 높이고 더욱 질 좋은 쌀을 생산하기 위한 체험 행사로 이루어진다. 일반 주민들과 도시의 어린이, 주부 등 가족 단위 방문객이 참석해 친환경 농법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마련하고 있다. 이 체험 행사에는 오리 방사 이외에도 오리농법으로 재배한 청개구리쌀 시식회와 유채농법 및 쌀겨농법, 우렁이 농법 설명회를 함께 개최해 많은 사람들에게 친환경 농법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주는 참여의 장이 되고 있다. 청원군에 가면 일상에 지친 사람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줄 축제의 즐거움이 있다. 단일 지역으로는 전국 최대를 자랑하는 14만 평에 펼쳐진 노란 유채꽃의 향연은 전국의 수많은 관람객에게 청원을 새로운 아름다움이 있는 관광지역으로 인식하게 하는 데 충분하다. 세계 여러 나라의 공연장을 옮겨놓은 듯한 다양한 공연을 통해 볼거리를 제공함은 물론 청원군의 자랑인 생명쌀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특산품을 선보이기도 했다. 일회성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닌 매년 더욱 발전하는 그리고 더 넓은 지역에 펼쳐질 유채꽃의 향기로운 유혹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또 그곳에 가면 타임머신을 타지 않고도 과거로 돌아가 조선의 세종대왕이 돼볼 수 있다. 세종대왕의 어진 아내인 소헌왕후가 돼볼 수 있고 세종시대의 삼정승이나 문무백관이 돼볼 수도 있다. 이 모든 것은 세계적으로 그 수질을 인정받은 초정약수에서 가능한 일이다.
소화, 숙취 해소에 좋은 초정약수는 피부병과 눈병 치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다른 지역의 물보다 20배나 높은 탄산 농도 때문에 위장병에도 좋은 건강식품으로 인정받고 있다. 하늘을 수놓는 불꽃놀이와 함께 개막식에 이어 어린이 백일장과 사생대회 등을 개최해 어린이들의 관심을 충족시킬 뿐 아니라 각종 경연대회와 씨름왕 선발대회가 마련돼 흥미로운 행사로 진행돼 청원을 찾은 사람들에게 재미와 맛이 있는 축제의 진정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매년 계절의 여왕인 5월에 열리는 세종대왕과 초정약수 축제는 세종대왕의 어가행렬에도 참여하고 세계적인 초정약수의 물맛을 볼 수 있는 봄철의 이색적인 여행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자연의 소중함을 몸소 실천하며 살아가는 청개구리 쌀마을에는 지금 밝은 미래로 향하는 정보화 바람이 불고 있다. 친환경 농법으로 땀 흘려 농사를 짓는 심정으로 정보화 교육에도 모두 열심이다. 당연시되던 농약과 화학비료를 이용한 농법을 과감히 버리고 자연과 인간을 생각하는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짓는 마을 사람들. 그런 도전 정신이 있기에 조금은 낯선 정보화 교육의 과정들도 반갑기만 하다. 많은 시련에도 불구하고 성공리에 수확을 하고 있는 청개구리 쌀처럼 정보화 마을로의 새로운 도전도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